안녕하십니까. 대구밧데리대통령입니다. 예, 카라반의 파워뱅크 충전을 위해서 선을 연결 작업을 의뢰받아서 지금 해드렸습니다. 10스퀘어 두 선을 지금 사용을 하였고요. 튼튼하게. 그리고 효주는 넉넉하게 120A 정도로 그 이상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예, 발전기 최대 출력에 맞춰서 그렇게 지금 설치가 되었습니다. 자, 밑에와 뒤에 설치된 모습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예, 뒤에 설치된 모습입니다. 170A 커넥터를 사용하였고요. 예, 배선은 전부 안쪽으로 매립을 다 하였습니다. 밖으로 노출되어 있는 부위는 최소화하였고요. 예, 타이로 튼튼하게 고정을 하였습니다. 예, 이렇게 펠리세이드 배선 작업을 마무리하였습니다. 대구밧데리대통령이었습니다.